안녕하세요. 웅까티비의 웅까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의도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스시 오마카세 스시 아루이라는 곳을 좀 찾아가 보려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성비 오마카세로 좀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예약을 좀 할 수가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어, 들어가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웅까티비의 웅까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스시 오마카세로 유명한 스시 아루히를 방문했습니다. 런치 이만 오천 원, 디너와 주말 삼만 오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스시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워낙 오픈 때부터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미리 셰프님께 촬영 허락을 받았고요. 운이 좋게 셰프님 바로 앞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 예약을 하고 입장을 했는데 미리 재료 손질을 하고 계셨어요. 직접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대략 열세 석 정도의 자리가 있었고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대에는 알코올 종류를 시켜야 한다는 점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자리를 정리하자마자 자완무시가 나왔습니다. 일본식 계란찜인데 연어알이 올라가 있었어요. 부드러운 계란찜에 짭짤한 연어알이 매우 잘 어울렸습니다. 첫 번째 치마미로 광어회가 나왔습니다. 소스는 폰즈 소스가 뿌려져 있었고요. 담백하면서 약간 고소한 광어회와 새콤한 폰즈 소스의 조화가 좋았습니다. 마츠노 코토부키라는 사케를 시켰습니다. 사케 챌린저에서 상을 탄 유명한 사케이기도 하고요. 가격도 용고빙 오만 오천 원, 삼백육십 밀리리터 삼만 원. 가격적인 면에서도 부담이 덜 돼서 좋더라고요. 쌀의 단맛이 깊게 올라오고 약간의 청량감이 있었었고요. 첫맛은 좀 달지만 끝맛은 깔끔해서 스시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 츠마미는 시메사바입니다. 고등어 초절임인데 다른 데에 비해서 깊게 절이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적당한 식초의 향이 좋았고 비린맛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올라간 깨, 시소, 쪽파 등을 함께 갈았는데요. 고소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고등어의 맛을 확 살려주더라고요.
올려드리는 건 브란지노라고 스페인에서 온 농어예요.
앞에서 셰프님께서 설명해주신 브란지노, 스페인산 농어입니다. 국내산 농어는 약간 부서지는 식감이라고 하는데 이 스페인 농어 초밥은 약간 기름지고 고소한 맛이 감돌더라고요. 적당하게 간이 되어 있어서 먹기 참 좋았어요. 다음은 참돔 스시가 나왔습니다. 담백한 참돔 네타와 적절하게 간이 되어 있는 샤리와의 만남은 정말 웃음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바로 앞에서 초밥 쥐고 계시는 걸 자세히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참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다음은 이카초밥입니다. 오징어 위에 유자를 살짝 갈아서 상큼하게 만드셨는데 오징어의 그 입에 달라붙는 녹진함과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은 시마아지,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오마카세에서 빠질 수 없는 생선이죠. 서걱서걱거리는 식감과 기름지고 고소한 맛과 함께 다양한 감칠맛이 나는 생선이었습니다.
참치살을 다졌고요. 연어알 간장에다 절여놨어요. 맛도 맛인데 오시는 분들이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렇게 오는데 남자분들이 이렇게 꽃다발을 잘 준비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가지고 저희 쪽에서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간장에 절인 연어알과 네기도로가 들어간 마끼입니다. 셰프님께서 자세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센스 있는 입담까지 선보여 주셔서 즐거우면서 기억에 남는 스시입니다. 열 번째 메뉴는 아카미 참치 등살입니다. 그 참치 등살 특유의 향과 함께 입에서 사라지는데요. 두 점이나 있어서 기억에 꽤나 많이 남았습니다. 벌써 열 종류나 먹었는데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열세 개 팔을 때 얘네는 하나만 팔면 되는 거야.
얼마나? 네, 제빵어입니다.
제빵어, 네. 다음은 잿방어 초밥입니다. 슬슬 방어의 계절이 오고 있는데 아직 기름이 안 차서 한동안은 잿방어로 계속 가실 예정이라고 하네요. 겨울이 되면은 방어 맛도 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징어찜입니다. 작은 오징어인데 몸통 속에 내장과 다리가 들어있었어요. 탱글한 식감과 내장의 녹진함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참돔의 뱃살을 채쳤고요.
다음은 도미 뱃살 채 썰어서 식감을 살린 스시입니다. 그 도미 뱃살에서 올라오는 감칠맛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손이 꽤 많이 가실 텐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쥐어주시니까 정말 감사했어요.
이거 그리고 저거 히말라얀 핑크 암염.
시월 칠 일에 이사 온 것 같은데?
히말라얀 핑크 암염이라고.
암염.
음. 네.
다음은 히말라야 핑크 암염으로 간을 한 가리비 관자입니다. 관자에 상큼한 레몬, 그리고 핑크 암염으로 간까지. 딱히 간장이 필요 없는 제대로 된 삼위일체였던 것 같아요.
엄마랑 아빠랑 계란전 엄마랑 여섯 시간 산행했잖아.
때문에 말이 많아가지고.
내려가면은 피씨방을 내려가는 게 있어.
지느러미살만 뜨면 느끼하다는 분들이 있어서 살반, 지느러미살
게임하는 방, 게임하는 방, 게임.
음.
반반 이렇게 잘라요.
다음은 광어 지느러미 스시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지느러미가 매우 기름지기 때문에 지느러미와 살을 반씩 두셨다고 했어요. 그 적절한 기름짐과 탄탄한 광어살이 매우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성심당에 가가지고 어? 밥 먹고 돈가스 먹고.
돈가스 먹고.
빵집 아니에요?
응.
옛날에 거기 식당 이름이 있어서.
옛날에는 아, 거기가 최초였어. 밑에는 빵집, 위에는 주문식 돈가스집에서 그래서 그거 먹고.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모여있는 우니 이쿠라 마끼입니다. 우니의 그 녹진한 맛과 톡톡 터지는 연어알이 배가 불러오는데도 더 먹고 싶어지게 하더라고요. 우니는 뭐 끝났죠 뭐. 예.
네, 청어랑
청어 막기입니다. 비린 거 아니니까 안심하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청어막기입니다. 청어에 대한 인식이 비린 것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전혀 비리지도 않았고요. 셰프님의 말씀대로 정말 안심하고 먹었습니다. 고소한 청어살들과 김이 참 잘 어울렸어요.
아니, 원래 그게 와인 그걸 한국 사람이 의외로 모르더라고요. 근데 거의 청포도 껌 백 개 씹은 맛이 나는 정말 맛있는 건데.
어.
다음은 고등어 초밥입니다. 역시나 츠마미로 나왔었던 고등어랑 비슷한데요. 비린맛 하나도 없고 감칠맛만 있었습니다. 술이 조금 모자라서 맥주를 한 병 시켰습니다. 간만에 먹는 산토리 참 반갑고 맛있더라고요. 열아홉 번째 메뉴 아마에비 단새우입니다. 사실 이거는 매번 좀 아쉬운 게 너무 빨리 입에서 없어져 버려요. 더 머금고 싶은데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뭐 그만큼 맛있다는 거겠죠? 볶음밥의 민족, 뭐든 볶아 먹는 우리 전복 내장도 함께 볶았습니다. 전혀 비린맛, 쓴맛 없었고요. 고소한 맛 느끼면서 아주 잘 먹었습니다.
젊은 것들은 힘은 아니는 거 아니야. 힘들어 죽을라 그래.
원래 우리가 또 몸이 무겁잖아.
살 많이 뺐다며.
저번에 그렇게 뺐다가
뺀지 얼마나 됐다고.
어, 채널 잘 되시라고 이 친구가 서비스를 올려드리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은 후토마끼입니다. 일본식 대형 김밥 같은 건데요. 거기에 서비스로 네기도로와 이쿠라까지 얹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푸짐했고 입 찢어질 뻔했어요. <laughs> 유튜브 채널 잘 되라고 주신 거니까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스시가 나왔습니다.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유부초밥입니다. 일반 유부초밥과는 차원이 다른 맛이었어요. 아주 감칠맛도 좋았습니다. 마지막 입가심용으로 나오는 후식용 과일입니다. 입이 아주 개운해지더라고요. 어, 정말 푸짐한 서비스 좋았습니다. 이렇게 푸짐한 오마카세 디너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 스시 아루히였습니다. 가성비로 왜 유명한지, 그리고 왜 많은 분들이 다시 재방문을 하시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셰프님의 센스 있는 입담과 그 어디 뒤지지 않을 맛과 양까지, 이 정도면 스시 아루히가 아니라 스시 혜자라고 불려도 되지 않을까요? 정말 여러 가지로 감명받고 감동받았습니다. 이용 셰프님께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